샬롬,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사순절 다섯째 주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사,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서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과 같은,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그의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좋은 약은 왜 입에 쓸까요? 그런 <laughs> 제목입니다. 음, 꽃망울이 터지기 시작하는 한 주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항상 사순절을 지나는 기간은 여기저기서 봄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불어 봄나물까지 같이 곁들인다면 참 영양가 있는 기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왜 봄에 좋은 남, 나물들은 보면은 거의 쓴맛이 강합니다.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쓴나물이겠지만 그 얼은 땅을 뚫고 나오는 봄나물들이 그렇게 몸에 좋고 겨울에 움츠렸던 모든 혈관들을 청소해주고 또 나른한 춘곤증을 해소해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쑥이나 냉이, 곰취, 씀바귀 거의 보면 나물보다 아무 맛이 없거나 아니면은 쓴 나물이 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봄에 나는 나물이 더 쓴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 하는 이치 같습니다. 그래서 명약은 입에 달다고, 그리고 쓰다라고, 달다가 아니고 쓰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보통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쓴맛을 경험하는 고난이 다가올 때 그 어려움과 끝이 없는 고통을 시간이 그저 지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고통이 쓴맛이어서 나중에 도움이 된다는 건 알고 있겠지만 그 고난이 곧 회복되겠지 하는 소망조차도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희망 고문이란 말이 우리 주변에 많이 들리는데 그 뜻은 어떻게 쓰여졌겠습니까? 희망과 기대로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는 어차피 되지 않을 일이기 때문에 희망조차도 못하도록 망가뜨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인간의 한계로 사람들은 그 고난의 시간이 그저 지나기를 바라는 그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살아내는 인간들은 자신의 고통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또한 그 주체가 어디인지를 인지하는 것, 아마 그것도 시간을 그렇게 보내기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서는 예언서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려준 예레미야 선지자의 하나님 말씀의 선포입니다. 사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여길 만큼 정말 이스라엘의 멸망만을 바라봐야만 했던 슬픔의 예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곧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고 예언을 했고, 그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다시 귀환할 수 있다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이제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바벨론에 대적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포로로 잡혀가며 눈이 완전 뽑힌 그러한 고문을 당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비참함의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이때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잊으셨고 버리셨을 것이라고 포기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태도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일을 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축으로 전환시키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하시는 일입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로 울면서 하나님께 그 불쌍한 백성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삶 안으로 들어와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런 예언들의 선포는 바벨론의 예루살렘 이 차 침공과 유다 백성들의 바벨론 포로의 단행이 된 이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왕위에 오른 시드기야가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이 뜻임으로 바벨론 주권에 복종해야 한다고 하는 예레미야의 권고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들을 향해 곧 이스라엘이 승리할 것이니 바벨론에게 항거하고 바벨론에게 대적하라는 달콤한 예언만 전해줬습니다. 사실 백성들의 관심은 고통스러운 미래를 예언하며 먼 미래의 귀환을 기대하기보다는 더 크게 멸망당할지라도 당장의 편하고 쉬운 길들을 제시한 거짓 예언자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관심과는 전혀 다른 생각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손을 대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시간표 안에 하나님을 개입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갖고 계시며 그분의 때에 그분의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과 함께 하시고자 하는 그 근거가 바로 이 약속, 언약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켜내기 위해 이스라엘의 회복을 기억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아멘. 감히 바벨론의 포로로 간 그들 후손들이 몇십여 년이 흐른 뒤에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올 수 있음을 예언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새 언약을 선포하고 위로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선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냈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라고 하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선민 이스라엘의 재건과 관련돼서 그것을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귀환으로 제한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까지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리한 구석사적 통찰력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삼십사 절을 보시면 그날 후라고 하는 시간을 지정하십니다. 새 시대의 언약, 그 은혜의 복음인 신약시대를 가리키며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며 하나님과 당신의 자녀에게 서로 하나님이 되고 서로 백성이 될 것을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조상들의 언약에도 불구하고 깨뜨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지켜내시기 위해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셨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언약이 변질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변화시켜 주고 계십니다. 변화란 전혀 바뀔 수 없었던 변질된 그 어떤 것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생각 때문에 그저 자신 마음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들을 돌이켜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그들의 근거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며 하나님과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새겨놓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속에 당신의 법을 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당신의 자녀인 우리는 부모 자식 간에 가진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혈연관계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육적으로 단순히 만들어진 부모와 자식 관계를 더 초월한 세대와 세대를 잇는 영원한 나라, 그 나라와 함께할 영원한 자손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과 하나님 사이, 하나님과 백성이라는 관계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고 이 언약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언약이 성사되기 위해서 서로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 그 약속을 기억하고 효력이 발생하도록 실행하는 것입니다. 결혼을 약속했다고 하면 결혼을 해야만 효력이 발생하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는 영원한 신비의 세계로 들어가고 그 세계 안에서 만나는 신랑과 신부와 같은 것입니다. 종속의 관계가 아닌 동반자의 관계로 신약의 나라로, 새로운 나라로 이끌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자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신랑과 신부의 관계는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 선택하고 존중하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이러한 구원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절 십이 절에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맞습니다. 새로운 언약의 관계는 스스로 선택하고 마음을 정하는 자원하는 심령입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의 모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약속한 혼인의 관계는 절대 모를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누구인지 조상이 누구인지 더 깊은 사실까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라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스쳐가는 앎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간파하고 있는 진정한 앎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사죄하고 용서를 빈다고 하면 그 악행을 다시 사하여 주시고 다시는 죄악과 배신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주의 성령께서 보증하시는 변치 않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다 지켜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를 보증하시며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 앞에서 그 삶은 새 언약과 새 옛 언약의 대조로 인간을 새롭게 하는 새로운 언약의 놀라운 효력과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옛 언약하에서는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가르쳐 하나님을 알게 하였지만 새 언약은 그것이 사람 각자의 마음판에 새겨진 까닭에 굳이 다른 사람의 가르침이 없이도 누구나 성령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사순절의 우주를 우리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이제 말씀하신 사람이 나를 섬기려거든 나를 따르라고 하시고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이란 우리 기대와는 달리 삶의 현장이 녹록지 않을 때 너무나 불공평하고 더 악이 성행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바라보심을 기다리는 귀한 시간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